안녕하세요. 저는 칸가루의 친구입니다.
저기요, 행복하세요?
칸가루가 요즘 영상을 안 올려서 제가 대신 찍는데요.
저기요, 그렇게 행복하게 걸으면 행복하시냐고요?
지금 똥이 마려워가지고 정신이 나간 칸가루 씨의 모습입니다.
장난하세요?
바지 <laughs>
저 지금 바지가 커서 이거 놓으면 내려간다고요.
지금 바지 자크까지 다 풀고 배에다가 힘을 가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온 지랄을 다 하고 있는데요.
지랄?
똥이 마려워가지고 <laughs> 햄버거 두 개를 먹고 탈이 난 모습입니다.
진짜 어이가 없어. 내가 햄버거 그거 빵 다 버렸어.
영상을 안 올리기 때문에 제가 대신 찍고 있는 점 양해 바라고요.
근데도 존나 배부르고.
아이폰 식스에스라서 <laughs> 화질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하지만 나중에 칸가루가 편집을 하겠죠?
나 이거 진짜 바지 손 놓으면 나 이거 진짜 그냥 내려가.
집까지 가려면 지금 약 삼 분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과연 가루씨가 똥을 참을 수 있을지 없을지, 애새끼들처럼 바지에 싸버리진 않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.
나 바지가 왜 이렇게 큰 거야? 개빡쳐.
끊어가야 된다고 배웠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영상을 한번 끊었다 켰고요.
끊었다 가는 건 제가 알아서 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쭉 찍어도 되는 건가요?
아, 선생님.
역시 프로 유튜버 똥마려운 <laughs> 상태에서도 찍어가는 건 제가 알아서 해요 라고 말하는 클래스.
아, 선생님. <laughs> 너무 힘들어요.
그만 좀 돌아주실래요? 저 어지럽거든요. 저희 집은 저쪽이고요. 이거 지역까지 말해도 되나? 안 되죠?
야, 누가 찾아오겠냐?
울티모라는 <laughs> 곳이고요.
바지가 너무 커.
자, 앵글을 위해서.
<laughs> 너 내가 화장실만 갔다 오면 내가 가만 안 둘 거야.
자, 저희 집은요, 이, 아, 이거는 뭐냐면요, 한국 분들은 모르실 거거든요. 이렇게 누르면은 신호가 바뀌어요.
아, 왜 이렇게 안 봤어?
자, 레디 세트.
행복해요?
아, 안 바뀌네.
행복하시냐고요?
네? 왜 안 행복하시냐고요?
닥쳐.
Hey guys! <laughs> 여러분, 얘 똥 마렵대요. 너무 빠르신데요? 왜 이럴 때만 빠르세요?
제가 지금 조금 안정이 됐거든요.
아, 그래요? 똥 마렵다.
저 이제 손가락 힘이 없어져서 빨리 바지 놓고 싶어요.
너가 마렵다니까 나도 마렵다. 왜 전염을 시키고 그래요?
똥도 전염이 되나요?
<laughs> 문 열고 이거 가루의 방구 소리 아니에요. 이렇게 가면은 집이 나오고요. 사실 집 속의 영상을 못 찍었기 때문에 이 영상으로 대체할게요. <laughs>
아, 선생님 빨리요.
안녕하세요. 아, 못 보여줬네? 하는 방법을? 여기, 여기다가 넣으면은 초록색이 <laughs> 되거든요.
누가 누가 <laughs> 야, 다 오라고 해라.
아, 눈. 똥을 싸고 있는 가루의 모습.